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각형의 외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삼각형의 외심과 그 성질을 이해할 수 있다입니다. 우리가 삼각형의 외심에 대해서 배우기 이전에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수직 이등분선에 대해서 떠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와 같이 선분 에이비가 주어져 있고 선분 에이비의 중점을 M이라고 했을 때 중점 M을 지나고 선분의 수직인 직선을 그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직선 L을 우리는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이라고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이름 그대로 수직 이등분선이기 때문에 우리는 선분 에이비와 직선 L이 수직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두 번째로 에이엠의 길이와 비엠의 길이가 같다는 것도 이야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한 가지 더 생각해 본다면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는 어떠한 점을 잡았을 때 그 점과 에이비 두 점에 이르는 거리는 항상 같았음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가 배웠던 수직 이등분선을 가지고 오늘의 학습 목표와 관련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에 다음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가 주어져 있습니다. 이때 변 에이비와 변 에이씨의 수직 이등분선을 각각 그어서 만나는 점을 O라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점 O에서 삼각형의 꼭지점인 에이비씨에 각각 선을 그어준다면 다음과 같이 그을 수가 있겠죠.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이 있을 때 수직 이등분선 위에 어떠한 점에서부터 선분의 양 끝점까지의 거리는 같았습니다. 즉, 삼각형 오에이비를 보았을 때 우리는 오에이의 길이와 오비의 길이가 같음을 알 수가 있겠죠. 또한 삼각형 오에이씨를 기준으로 생각해 준다면 이 역시도 선분 에이씨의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는 점 O이기 때문에 오에이의 길이와 오씨의 길이가 같음을 우리가 이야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는 오에이와 오비, 오씨의 길이가 모두 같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줄 수가 있겠죠.
이때 점 O에서 변 비씨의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그 점을 D라고 하겠습니다. 이때 생기는 삼각형 오비디와 오씨디를 기준으로 한번 살펴본다면 오비와 오씨의 길이가 같았음을 우리는 앞에서 확인하였고, 또한 각 오디비와 각 오디씨는 모두 수직으로 같았습니다. 또한 오디는 공통인 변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 세 조건에 의해서 삼각형 오비디와 삼각형 오씨디는 합동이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 중에서 빗변의 길이가 같고 다른 한 변의 길이가 같은 두 직각삼각형은 합동이다 라는 알에이치에스 합동 조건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두 삼각형이 합동이기 때문에 우리는 대응하는 변인 비디와 변 씨디의 길이가 같음을 이야기해 줄 수가 있겠죠. 따라서 선분 오디는 변 비씨의 수직 이등분선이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는 어떠한 삼각형에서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을 그었을 때 모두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요. 우리가 이렇게 발견한 사실은 오늘 배울 목표인 외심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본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점 O와 각각의 꼭지점까지의 거리는 모두 같았습니다. 즉, 우리는 점 O를 중심으로 하고 선분 오에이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리게 된다면 그 원은 점 에이비씨를 모두 지난다고 얘기해 줄 수가 있겠죠. 이처럼 삼각형 에이비씨의 모든 꼭지점이 원 위에 있을 때 이 원 O는 삼각형 에이비씨에 외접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또한 이 원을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이라고 이야기해주며 이때 외접원의 중심인 점 O를 외심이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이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삼각형의 외심. 삼각형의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은 한 점에서 만납니다. 또한 두 번째로 외심에서 삼각형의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는 모두 같습니다. 이때 삼각형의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이 만나게 되는 이 점은 외접원의 중심인 외심이 되겠죠. 우리가 이렇게 외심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외심의 성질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가 주어져 있을 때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준다면 우리는 외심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각각의 변의 중점을 디이에프라고 한다면 화면과 같이 표현할 수가 있겠죠. 또한 외심에서 삼각형의 각각의 꼭지점으로 선분을 그어서 화면과 같이 나타낸다면 우리는 외심에서 각각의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모두 같음을 배웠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외심을 가지고 여섯 개의 삼각형을 만들 수가 있는데 각각의 삼각형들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 오비디와 삼각형 오씨디는 대응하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두 삼각형이기 때문에 합동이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겠죠. 즉, 삼각형 오비디와 삼각형 오씨디는 합동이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삼각형 오씨이와 삼각형 오에이이 역시도 합동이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으며 마지막으로 삼각형 오에이에프와 삼각형 오비에프 역시도 합동인 삼각형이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즉, 외심을 가지고 나뉘어지는 여섯 개의 삼각형을 살펴본다면 세 쌍의 합동인 삼각형으로 또한 이를 이용한다면 우리는 합동인 삼각형에 대응하는 각의 크기가 같음을 이용하여서 각 오에이에프와 각 오비에프가 같고 각 오에이이와 각 오씨이가 같으며 각 오비디와 각 오씨디가 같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각각의 각을 에이비씨로 표현한다면 화면과 같이 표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때 모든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각 A 더하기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 더하기 각 C는 백팔십 도라고 이야기해 줄 수가 있고, 각 A, 각 B, 각 C가 모두 두 번씩 더해졌기 때문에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의 크기는 구십 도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성질을 이용하여서 다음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문제를 해결한 이후에 다시 영상을 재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잘 풀어보셨나요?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점 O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이라고 합니다. 이때 각 X의 크기를 한번 구해볼까요? 주어진 그림에서 점 O가 외심이기 때문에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성질을 활용한다면 삼십 도 더하기 사십 도 더하기 각 X의 크기는 구십 도가 됩니다. 따라서 각 X의 크기가 이십 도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겠죠. 두 번째 외심의 성질에 대해 살펴본다면 다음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가 주어져 있을 때 외심 O를 다음과 같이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외심에서 삼각형의 각각의 꼭지점에 선분을 그어준다면 우리는 다음과 같이 각을 그을 수가 있겠죠. 이때 선분 오씨를 연장하여서 변 에이비와 만나는 점을 D라고 한다면 우리는 다음과 같이 각을 생각해 줄 수가 있습니다. 삼각형에서 두 내각의 합은 다른 외각의 크기와 같다라는 성질을 이용한다면 우리는 각 에이오디의 크기가 각 오에이씨와 각 에이씨오의 합과 같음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각 에이오디의 크기는 각 B와 각 B를 더한 이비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각 디오비 역시도 이씨가 됨을 이해할 수가 있겠죠.
이때 각 에이씨비의 크기는 각 B와 각 C의 합이기 때문에 우리가 각 에이오비를 고려해 준다면 각 에이오비의 크기는 각 에이씨비 크기의 두 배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각 에이오비의 크기는 각 에이씨비의 두 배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이를 이용하여서 다음과 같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에서 점 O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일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외심 O에서 꼭지점 C까지 선분을 그으면 다음과 같이 그을 수가 있고, 이때 생기는 각은 각각 삼십 도와 이십 도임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앞에서 배운 외심의 성질에 의해서 각 X는 각 에이씨비의 크기의 두 배이기 때문에 백 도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우리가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삼각형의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은 한 점에서 만나며 이 한 점은 외심과 같았습니다. 또한 외심에서 삼각형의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는 모두 같았죠. 이때 삼각형의 모든 꼭지점이 하나의 원 위에 있을 때 이 원은 삼각형에 외접한다라고 표현했으며 이 원을 주어진 삼각형의 외접원이라 하고 외접원의 중심을 외심이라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또한 외심으로 인해서 생기는 여섯 개의 삼각형들을 살펴보면 총 세 쌍의 합동인 삼각형이 있음을 우리가 배웠고, 또한 모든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인 것을 이용하여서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의 크기가 구십 도임을 배웠습니다. 마지막으로 각 에이씨비의 크기의 두 배를 한 것이 각 에이오비의 크기와 같다라는 사실도 배웠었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